이제 그만, 이제 그만. 탄소 배출은 이제 그만.
푸른 하늘, 맑은 공기를 원해요. 지구의 숨통을 조이고 미세먼지 발생시키는 석탄 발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탄소 배출은 이제 그만.
새들도 물고기도 바다거북도 살고 싶어요. 편리함은 주겠지만 지구를 쓰레기장으로 만드는 일회용품 사용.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탄소 배출은 이제 그만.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육식을 줄이는 개인의 실천만큼 중요한 건 기후 정의를 위한 정책이에요. 토건 개발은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탄소 배출은 이제 그만.
지구가 살기 위해 우리가 변해야 해요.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으면 안 돼요. 기후위기 침묵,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지금 행동해요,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지금 행동해요, 이제 그만.